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익률 좀 보셨나요? 오늘 처음으로 조정다운 조정을 보였는데 한 이 퍼센트 정도 아까 빠지다가 오늘 해외 증시가 살렸죠. 해외 증시가 오전에 열한 시부터 그냥 급등이 나오는 바람에 우리도 그냥 그것 따라서 덩달아서 좀 외국인들이 삼 일 전부터 선물로 매도치길래 아 이제 상방은 좀 열려있지 않구나, 하방이 조금 열려있겠다 싶으니 오늘 그냥 아주 작정을 했는데, 그나마 지금 이게 지금 니케이거든요. 니케이. 네, 니케이 선물. 그 다음에 이거 나스닥. 어, 이게 항생인데 니케이가 오르고 나스닥이 열한 시부터 급등하는 바람에 외국인 놈의 새끼들이 눈치 보다가 그냥 빼다가 같이 덩달아서 오른 거예요. 오늘 얘네들 해외 증시 빠졌으면 같이 그냥 오늘 코스피도 한 삼 퍼센트 이상은 조정을 보였을 건데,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행이죠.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그냥 다 현찰 들고 지금 어차피 벌어야 되기 때문에 좀이라도 벌어야 되잖아요. 아, 그냥 안 했어요. 오늘 매매 그냥 조금씩 잔챙이들 몇 마, 몇 번 하다가 그냥 끝났는데, 아, 현물이 지금 오늘 오천칠백억, 어제 천억 매도했는데, 뭐 이거 갖다가 조정이다 아니다 더 봐야 되겠지만은, 선물로 움직이지 현물로 움직이는 거 아니죠. 막 뉴스에 무슨 뭐 외국인이 사서 무슨 뭐 주식이 폭등하니, 뭐 경제티비 보면 외국인이 뭐 현물로 다 그거 쓰잘데기 없습니다. 이 현물은 주식에 미치는 영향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 선물로, 이게 뭐 선물을 지금 저도 <laughs> 이십 년째 보는 화면인데 이 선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매도로 잡히잖아요. 예, 계속 지금 오르면 오를수록 지금 계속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외국인들이. 어, 그러니까 한번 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돌아설지, 이게 정말 두 손 두 발 들고 매수로 들어서면 진짜 누구 말 맞더라 거의 올해 삼천, 뭐 삼사백, 오백까지는 열려 있는데 봐야 돼요. 얘네들이 지금 선물로 매수로 정말 돌아설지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 미결제로 지금 미결제 선물로 들어온 이 선물 모아놓은 거를 계속 하방으로 끌고 갈지는 한번 봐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어차피 우리나라 시장은 파생 시장이기 때문에 야바이 시장이잖아요. 도박판이에요. 얘네들 도박판. 이 외국인들이 이 거래 비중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 차지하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을. 얘네들이 그냥 가는 대로 가는 겁니다. 얘네들이 그냥 고면 고고, 어? 하방이면 하방이에요. 우리나라 시장만 오늘 빠졌잖아요. 또 물론 뭐 저기 별도로 또 크게 폭등해서 그런 면도 있지만은 얘네들 그 야바이 시장 때문에 왜 개인들이 차지하는 건 선물에서는 십사 퍼센트예요. 방어도 못해요. 얘는 또 개인들은 뭉쳐있지 못하잖아요. 그 다음에 기관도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이렇게. 어? 금융투자, 뭐 투신, 연기금, 저 우체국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얘네들이 선물로, 어, 선물로 돌아서나 봐야 됩니다. 오늘도 얘네들은 하방, 아, 하방 배팅이 맞아요. 콜 사고 풋 선물 매도 계속 하방 배팅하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저도 요새는 뭐 계좌 다 비워놓고 남북 테마만 지금 별도 계좌만 조금씩 지금 요거 어차피 장기로 지금 떨어지는 데마다 어차피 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대북 테마는 한 비중 한 십 퍼센트 들어갔나? 요거 조금 모아가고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 저도 아, 넥스트를 잠깐씩 이용하고 있는데 넥스트가 한번 어젠가? 그제, 그저께죠? 그저께. 이, 그저께 그 테슬라가 저녁에 팔 퍼센트에 끝났었거든요. 미장에서. 그래서 제가 한번 시가에 이걸 그 넣어봤어요. 그때 매수가 되더라고요, 이게. 죄송합니다. 딸꾹질이 나와가지고. 얘가 야간 선물이 그때 플러스 삼 퍼센트에 저기 나스닥이 폭등해가지고 선물이 오 퍼센트 정도인데 한번 시가로 이게 옛날 같은 경우 사지도 못했는데 테슬라가 밤에 팔 퍼센트 올랐을 때는, 근데 넥스트에서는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연구를 좀 해봐야겠는데 이건 또 저기 케이엘엑스고 한번 비교를 제가 해봤거든요. 근데 케이엘엑스는 옛날, 옛날처럼 못 사요. 네, 갭으로 띄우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조금 더 해보고 어, 여러분들에게 팁으로 한번 알려줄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제 같은 경우, 아, 이건 이제 저기 바뀌었네. 엔비디아가 한 사 퍼센트 오르기는 오늘 반도체가 좀 강했는데 오전에. 네, 저도 좀 따라가 보려고 했다가 지금 전, 전강 후약으로 지금 쫙 빠졌는데, 아, 넥스트를 여러분도 좀 활용을 해가면서 매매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단타 칠 것도 없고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 장이 좀 얼마나 눌릴지, 선물이 또 어떻게 갈지, 제가 정말 그 저점이도 고점이도 요거 시향은 자신은 있는데, 아, 내일도 한번 지켜보고, 저도 그냥 백 퍼센트 올 현금이다. 장기 뭐 장기 계좌, 여기 키움 단기 계좌, 스윙 계좌, 모두 테마 계좌 다. 아, 대북펜만 십 퍼센트만 들어가 있고 계좌가 다섯 개인데 그거만 구십구 퍼센트는 다 지금 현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조심들 하면서, 어, 이번 주에 좀 마무리들, 유월 지금 이틀 남았거든요. 마무리들 잘 하세요. 화이팅 하시고요.